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제 스마트폰이랑 이 PC를 연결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진짜로 보시는 MTS 화면으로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프로그램 매매에 대한 내용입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이게 뭐 어떻게 알아? 잘 모르지 않습니까? 쉽게 볼 수 있는 방법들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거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응이 좋으면은 이제 요 화면을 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HTS 많이 안 보지 않습니까? 물론 보는 게 좋은데 안 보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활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호가가 있어요. 호가가 있는데 쭉 옆으로 이제 탭을 이렇게 넘겨 보시면은 종목 거래 동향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하세요. <clears throat> 클릭하시면은 총 4개가 나옵니다. 프로그램, 신용, 공매도, 대차거래 4개 나옵니다. 보통 장이 끝나면요, <clears throat> 특히 장중에는 프로그램이 계속 나오고요. 신용은 전날 게 나옵니다. 그리고 공매도는 당일 게 나옵니다. 대차는 이게 8시 보이시죠? 8시 이후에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과 공매도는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신용은 그 다음날, 대차는 <clears throat> 당일 8시 이후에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입니다. 자, 프로그램 보시면은 이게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금액으로 돼 있습니다. 금액으로 돼 있는데 이 금액으로 하지 마시고 이 수량으로 하십시오. 그래서 총 오늘 매수, 오늘 거래량에 총 얼만큼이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는지 매도가 들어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오른쪽 보시면은 시간별이 있습니다. 시간별 클릭 누르면은 일별로 바뀝니다. 일별 시간별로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제가 PC로 연동해서 그런데 계속해서 내리면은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게 원래 계속해서 내려가요. 이렇게 스크롤 계속 이렇게 드래그로 내려가면은 이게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죠. 자, 그런데 이제 이걸 보시고 이걸 이제 어떻게 해석하냐 이런 것들은 제가 영상으로도 한번 올렸고 멤버십 영상으로도 제가 좀 올려드렸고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부하고 업로드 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뭘 보냐면은 장중에가 또 중요해요. 프로그램은. 왜냐면은 야, 이게 내가 지금 왜 이게 지금 주가가 빠지는지, 특히 그리고 왜 지금 주가가 내 종목만 오르는지 다른 종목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 이게 시간이 나옵니다.
시간, 그죠? 시간별로 오늘 어떻게 되는지 이걸 쭉 드래그를 하세요. 쭉 드래그를 해보면은 장중에도 이게 실시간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게 파악을 하시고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순매수 수량이 시간별로 어떻게 바뀌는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여기 차트 모양 있죠. 이거 누르세요. 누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어떤 흐름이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보이시죠? 예. 순매수 수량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렇게 알 수 있다. 이게 지금 제가 스마트폰으로 안 하고 지금 PC로 연동해서 하기 때문에 좀 이게 느린데 실제로는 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순매수 수량이 어떻게 늘어나고 있는지 이렇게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시냐면은 내 종목과 이 프로그램이 같이 연동하면서 그 커플링 현상으로 같은 흐름을 타고 있는지 아니면 decoupling으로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은 한눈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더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요게 있고 프로그램은 이거를 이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실시간이기 때문에 실제로 예를 들어서 저점이 형성된 다음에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도 단숨에 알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차입니다. 자, 대차 같은 경우에는 전날 게 나오는데, 그렇죠? 이렇게 보면 한눈에 이제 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차가 상환되고 있는지 상환되지 않고 있는지 이런 것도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볼 수 있는 것은 공매도입니다. 오늘 공매도인데 이제 요거 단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게 이제 uptick rule 예외인지 아닌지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uptick rule 예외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 수 있고요. 뭐 누적 공매도량 이런 거보다는 여기 보면은 공매도 거래대금 있죠? 공매도 거래대금 얼마큼 공매도가 거래가 되고 있는지, 전체 거래량의 매매 비중이 공매도가 얼마큼 해당되는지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주식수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예, 그게 지금 이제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HTS로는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MTS로는 이렇게밖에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대차 이제 확인하셨고요. 그다음 신용입니다. 신용도 이제 뭐 신용 대주가 있고요. 뭐 융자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융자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차트로 보셔서 얘가 신용이 증가하고 있는지 감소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결과적으로는 종목거래 동향, 근데 이게 좀 한참 뒤에 있죠. 그죠? 이게 사실은 좀 앞에 와 있어야 되는데, 호가, 체결, 거래원, 종목 투자자 뭐 이렇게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 요거는 보죠. 오늘 개인이 얼마큼 샀고 얼마큼 팔았고 이런 흐름이 있어요. 이런 흐름이 있고, 이 보시면은 뭐 누적 며칠 이렇게 있고요. 금액도 있고요. 추정 평균가 이렇게 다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중요한데 결국에는 외국인이 샀는데 이거를 얼마 정도 프로그램 매수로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이거는 모르고요. 그죠? 기관도 얼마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모르는데, 어쨌건 실시간 수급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이 종목 투자자가 아닌 넘겨보시면 종목 거래 동향에서 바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앞에 있어야 되는데 보통 호가 많이 보시고요. 그리고 내 계좌 한번 누르시고 차트 보시고 이런 거 많이 하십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결과적으로는 장중에 볼 수 있는 거는 프로그램 흐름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관심 종목 기준으로 내가 갖고 있는 프로그램이 삼성전자는 프로그램 매도를 하고 있는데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매도를 하지 않고 지금 홀딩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한눈에 보면서 이 흐름을 좀 파악할 수 있다. 특히 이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죠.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와요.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오네? 주가가 이제 올라갔어요. 내가 매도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는 상태에서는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들어온 게 아니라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 지점에서는 홀딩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근거가 되고요. 그리고 급락을 한 상태에서는 여기서 추가 급락을 할까라고 했는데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한다라는 것은 다시 반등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굳이 공포에 팔지 말고 기다릴 필요가 있다라는 것들, 내가 털리지 않을 상당히 좋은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요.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